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시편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 함께 나누고 또 그 말씀으로 주어지는 은혜가 풍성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로 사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 어, 여러분께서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의 입술에 찬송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찬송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니까요, 우리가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살펴보면 그 의미가 더 와닿습니다. 새 번역에 보면 어떻게 번역이 되어져 있냐면요, 하나님, 시온에서 주님을 찬양함이 마땅한 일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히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로 여러분 여기고 계십니까? 아, 오늘 본문 구 절 이하에 살펴보면은요, 감사 노래가 나옵니다. 어, 정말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구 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한 해의 추수를 다 마치고 수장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 곡식과 그리고 올리브와 포도를 수확하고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기쁨이 넘칩니다. 기름방울이 뚝뚝 떨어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채워주시는데 감사를 안 하면 진짜 염치 없는 사람입니다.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의 표현은요, 바로 찬송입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마땅한 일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는 정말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찬송의 하이라이트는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감사의 노래는요, 초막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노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초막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사십 년간 광야에서 생활을 했을 때 그때를 기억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올리브, 밀, 포도, 또 여러 가지 곡식들을 추수하고 이제 저장을 하며 풍요로운 시기를 지나면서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야 합니다. 여러분, 초막절은 두 가지를 지켜야 됩니다. 먼저 자기의 안락한 집을 떠나서 야외에다가 초막을 짓고 일주일을 그 안에서 생활해야 합니다. 그런데 초막을 지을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뭇잎, 나뭇잎을 엮어서 지붕을 만드는데요. 그 지붕을 만들 때 반드시 밤에 누워서 잘 때 하늘에 별이 보이도록 엉성하게 엮어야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지붕 없이 사막에 머물렀던 그때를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초막절을 우울하게 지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것이 두 번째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를 보면 풍성한 과일을 즐기면서 초막 생활을 기뻐하며 즐거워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풍요로울 때 하나님을 잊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려운 광야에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 하셨다는 것을 기억시키기 위해서 초막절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도록, 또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인생이 되겠습니다 라는 다짐이 상황과 그리고 우리의 생활과 관계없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감사의 최고 표현인 찬송이 끊어지지 않는 인생이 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마땅히 살아야 할 모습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사 절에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주의 뜰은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백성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곳이고요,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인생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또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깨닫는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다윗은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으로 만족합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 물질의 풍요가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성도의 삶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성도들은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인생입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이 우리 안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육체가 주께로 나아오리라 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없다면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주시며 또한 풍요함으로 채워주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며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귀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주님 지켜주시고 건강으로 함께하시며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